고모님도 한번 사진 찍어.
아니 이렇게 예, 같이.
여기 좀 보세요.
어머니 이거 어머니 같이.
뭐 많이 찍으니까 뭐 그냥.
예쁘다.
엄마 눈을 떠. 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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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겼어.
눈이 감겼대.
엄마 눈을 떠. 눈을 동그랗게 떠. 눈을 동그랗게.
어, 그렇게 찍어요.
찍을게요. 여기 보세요.
어머니 김 웃어봐야지. 웃어야지. 주무시다 일어나고.
에이, 이렇게가 쓰러졌다 이렇게. 이렇게 쓰러져서 이렇게 하기.
김치.
여기를 보세요.
아이고 예쁘다.
우리 어머니 원래
아유 예쁘다.
이렇게 앉아서 찍는 게 낫겠다.
너무 내려갔어. 너무 내려갔어. 그렇지.
자, 하나 둘.
형님도 찍지 같이.
아들만. 그래 우리 마지막 우리가 마지막.
자, 보세요. 단체 톡에 다 올릴 거예요.
다 올릴 거니까.
앉아?
어머니 또 이렇게
아유, 뭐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라고? 아유, 진짜.
막내 며느리 박명옥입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저희가 한 열 테이블 정도 모여서 아주 북적북적 했잖아요. 근데 너무 좋잖아요. 그렇게 하니까. 근데 시간이, 점심시간이 그렇게 되니까 너무, 너무 길어지더라고요. 근데 우리 어머니가 건강이 작년 같지 않으세요. 요새 하루하루 눈에 띄게 안 좋아져, 안 좋으셔갖고 올해는 저희들끼리만, 어른들끼리만 짧고 굵게 즐거운 시간을 가져보려고 이렇게 약소한 자리를 마련을 했습니다. 이렇게 바쁘신 중에서 오셔갖고 자리 빛내주시라고 오신 분 제가 소개를 할까 하는데, 그러면 우리 육남매가 모두 큰 박수로 환영으로, 환영하는 의미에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맨날 우리 어머니를 위해서 이렇게 늘 기도해 주시는 우리 설 작은 어머니, 작은 아버님 참석해서 주셨습니다. 인사. 작은 아버님, 어머, 어머니께 축하 말씀이나 아니면 조카들한테 하고 싶은 말씀.
아, 우리 형수님, 예.
혹시 제사 다 하시면서도 오늘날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자리를 또 마련해서 어머니를 좀 축하드리고 그런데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하나 우리 그리고 어, 우리 형수님 앞으로 사랑하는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라고 양들 앞으로 정말 참 어, 경제가 형통하길 바랍니다.
또 가끔씩 어머니 찾아뵈러 오시는 것만 해도 너무 감사하고 고마운데 또 오실 때마다 또 양손 무겁게 오시는 우리 고모님 참석하셨습니다.
아이고, 뭘 찾아뵈서 찾아뵙지도 못하는 걸. 아유, 근데 어, 조카님들 너무 고마워. 이렇게 어머니한테 정말 잘하고 이렇게 이렇게 요즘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참 드문데 너무 어머니한테 잘하는 걸 보고 우린 올 때마다 감동을 먹어. 우린 보는 것만 해도 행복해요. 그냥 감사해요. 우리 조카님들 건강하고 어느 곳에 있든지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기를 빌어요. 예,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언니 생일 축하합니다. 오, 어, 잘하셨어, 잘하셨어. <clears throat> 우리 어머님의 늘 든든한 아들이고 또 며느리이고 또 동생들에게는 항상 큰 버팀목으로 지금까지 잘 자리 잡고 계신 우리 동생들의 큰 형님과 형수님이 축하 말씀과 감사장 전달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장 성명 김목림 한평생 한결같은 마음으로 육남매 큰 버팀목이 이자 등대로 계셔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모두 잘 살고 있습니다. 저희에게 주신 큰 사랑과 헌신 잊지 않고 평생 가슴속에 새기며 살겠습니다. 육남매의 존경과 사랑을 담아 이 상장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늘 건강하세요. 그리고 많이 사랑합니다.
이거를 형, 형님, 어머님, 어머니
받으신다 이거를.
형님, 형님 아무 말 안 하세요?
잘 키워줘서 감사하다고 상장 드린 거예요.
오! 야!
거예요.
오! 야, 우리 형님 오셨다. 야, 아, 어머나 세상에.
고맙대. 어머니가 고맙대.
야, 아유, 마음으로는 다 우리 사랑해도 겉으로 말로는 사랑합니다 표현하기가 너무 힘- 좀 부끄럽잖아요. 안 해버릇해요. 그렇죠? 근데 우리 형님은 어머니한테 사랑합니다 하고 이렇게 안아주시는 거 보니까 제가 다 뭉클하네요.
맞아요.
어머니, 음. 오늘 기분이 어떠셔? 음. 응. 좋으셔?
좋습니다 이러세요.
얼만큼 좋으셔?
좋습니까?
이만큼? 아, 이만큼 좋으셔.
하늘 땅 땅 막.
그만큼 좋으시죠? <laughs> 매년 저희 어머니가 얼마나 멋쟁이신지 지금 수년째 점심값을 어머님이 계산을 하고 계세요. 근데 큰아주버님이 그래도 아 좀 밥값은 보태라 하고 막 목돈 이렇게 지켜주시고 그러는데 아주버님 올해는 오늘은 절대 그러시지 마시고 어머님이 백 퍼센트 다 오늘은 쏘는 거니까 많이 드시고 <laughs> 그리고 또 이제 돌아가시는 길에 오늘 이렇게 나를 보러 이렇게 와서 고맙다 하는 마음으로 어머니가 작은 답례품을 큰 건 아니고 준비를 했는데 그거 돌아가시는 길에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또 어머니 생신을 위해서 이렇게 참석해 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건강하고 행복을 위하여 건배합시다. 건배!
네, 짠! 어머님하고 간접적으로 건배.
건배.
에휴, 생일에 힘들다. 이제 어머니 자리 가서 이제는 식사하시면 돼요. 아침.
어머니 여기 앉으시고 내가 졸리 갈까?
아니요.
아니야, 여기 저기 아들 아 저기 어머니 보살펴야 돼.
어머니 참.
내가
조카 참, 어, 조카, 어, 저 너무 수고 많이 했네.
그 사이가 옆에 와서 아니 아니 야채 야, 야, 야채.
고마워. 직접 고치는 내려 직접 내가 어차피
아, 이 집은 사이도 없는가 봐. 아니
뭘 넣어야 되나 보자.
아니 이거 넣어야 돼 이제 초장.
잘 드시네요.
난 뭐든지 다 먹어. 아이고 그냥 끓여놓은 거는 너무 갖고 해다 놓으면 내가 다 지금도 아직도 줄지도 않았어. 나는 줄질 않았어.
그러니까요. 그래, 그러니까 얼마 좋아. 아유. 여기, 여기 와사비 그냥 있는데 이거 아름아, 와사비 여기 있어.
우리 어머니 손은 뭐 이거
이제 이제는 좀 옛날 같진 않.
고모님하고 작은 아버님 많이는 아니고 조그만 거 가서 녹여서 드세요.
아우, 식혜도 맛있게 잘 만들었더라.
뭘 자꾸 주나.
단호박 식혜를 드세요.
아이고.
아까 집에서 먹었어.
그거 다 파란 색깔이네.
난 나 같으면 들어봐서 모르는 거를 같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혹시 알아? 한 개 더 들어갔을 수도. 안 사장님, 이거 그럼 수정이 갖다 주세요.
뭔 사...
거예요.
언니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봬요. 고마워요.
수정아, 할머니 누가 사도 자꾸 잘 먹어서 잘 먹겠다. 자, 고마워.
아, 예.
응.
아유. 어머니 그거 잡수고 아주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셔야 돼요.
공간도 뭐, 이거 먹고 먹고 좋지, 내가.
예.
여기 저렇게 찾아와서 있으면 먹고 먹고.
네.
이제 여기저기 다 먹었지, 가는 누가 다 먹었지.
네.